불산이 만나게 될 상대 청소 득구가 우승을 보입니다. 득구의 경기할 나이는 8살, 699kg의 병종 체중으로 역시 뿔치기를 주특기로 하는 비녀뿔의 싸움입니다. 최근 5경기 전적은 2승 3패, 승률 58%입니다. 한혜성 조교사가 경기를 잡고 있습니다. 자, 양측 모두 경남 의령을 훈련지로 두고 있고 뿔치기가 주력 기술 7살, 8살 싸움으로서 전성기 시절을 보내고 있는 양측 싸움입니다. 경기 시작됐습니다. 뿔치기 선제 공격 들어가는 불산, 되치기 시도하는 득구, 뿔치기를 교환하고 있는 불산과 득구. 자, 그 누구도 관여할 수 없는 불산과 득구만의 정정당당한 한판 승부입니다. 유효 공격권 이상 벌어진 상황, 다시 재대결을 유도해봅니다. 자, 옥불과 비녀불의 한판 승부. 최근 5경기 홍소불산이 4승 1패로 앞서는 기록입니다. 7할 때의 높은 승률을 자랑하면서 수많은 팬들을 확보하고 있는 홍소불산입니다. 뿔치기 역공을 시도하는 득구, 다시 비껴치기 들어가는 득구, 비녀 활용한 비껴칠 수 있는 불과. 자, 목 감아 돌리기 시도해본 불산, 다시 불산의 날카로운 뿔치기, 뿔치기 역공 시도하는 득구, 강도 높은 뿔치기 유효타를 교환하고 있는 양측 싸움수들. 뛰어난 공격력뿐만 아니라 방어력과 근성까지 겸비하고 있는 양측 싸움입니다. 득구의 뿔치기 연타 공격, 되치기 시도하는 불산의 좌우치기, 2분 02초 지납니다. 준비 동작, 신경전을 이어갈 때도 많이 볼 수 있는 뿔치기 기술. 뿔걸어 밀어보는 득구. 자, 일단 득구가 상당히 많이 밀어붙인 상황입니다. 불산이 조금 더 밀리게 위험해질 수도 있는 상황. 자, 한 번 더 득구가 힘을 써볼 수 있을지. 밀어붙이는 득구. 중앙 쪽으로 방향을 틀고 있는 불산. 다시 뿔걸어 밀어보는 득구. 뿔치기 시도하는 불산. 밀어붙이는 득구. 뿔걸이, 뿔치기, 밀치기, 머리치기, 목감아 돌리기, 옷장머리, 소싸움의 주요 갖가지 기술을 구사하면서 정상급 싸움소들의 경기를 보여주고 있는 불산과 득구의 맞대결입니다. 제10경기 지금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밀어붙이는 득구, 감아 돌리면서 되치기를 이어가는 불산. 아주 유연한 발놀림으로 상대 공격을 잘 받아내고 있는 양측 싸움소들. 불걸어 밀어보는 득구. 자, 일단 계속 밀어붙이는 득구입니다. 불산이 어떻게 받아낼 것인지 힘을 모으고 있는 청소 득구입니다. 빠져나오면서 뒤치기를 시도하는 불산. 자, 같이 감아돌리면서 상대 공격을 잘 받아내는 양측 싸움소들. 불산이 목 감아돌리기 받아내는 득구. 360도 돌면서 힘의 균형을 잡습니다. 발이 빠르지 못하면 넘어질 수도 있는 기술 밀고 들어가는 불산. 4분 30초 경과입니다. 1라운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불을 건 쪽이 청소 득구. 다시 불장을 바라보고 있는 청소 득구입니다. 경남의령 서진호 무주의 싸움소. 중앙 쪽으로 방향을 잡고 있는 홍소 불산. 경기는 이미 2라운드로 접어들었습니다. 자, 조금씩 조금씩 울장 쪽으로 상대를 압박하고 있는 청소 득구. 득구의 공격적인 뿔걸이입니다. 자, 뿔치기 이어간 득구. 뿔걸이 빠지는 순간에 빈틈도 놓치지 않는 득구. 불산의 강력한 되치기 받아내는 득구. 밀어붙이는 불산. 대단한 순발력입니다. 경기는 2라운드 초반. 되치기를 시도하는 불산. 밀어붙이는 불산. 다시 돌아서는 득구입니다. 뿔치기. 득구의 대단한 의지입니다. 그야말로 7전 8기의 각오. 다시 경기를 이어가면서 자세를 가다듬는 청소 득구. 물걸어 다시 밀어보는 청소 득구입니다. 황금 같은 찬스를 불산이 한번 놓친 격이 됐습니다. 절대 물러설 수 없는 한판 승부. 예상치 못한 강적을 만나고 있는 불산과 득구의 맞대결. 병종 체급 우수 등급입니다. 제10경기 지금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숨 고르기를 하면서 힘을 모으고 있는 양측 선수들. 7분 43초 경과입니다. 자, 어느 쪽이 먼저 기술을 걸 것인지 일단 뿔걸어 울장 쪽으로 조금씩 밀어낼 작정인 청소 득구, 되치기 시도하는 불산. 뿔치기, 불산의 날카로운 공격입니다. 뿔걸어 밀어붙이는 청소 득구.
훌치기 교환하는 양측 싸움소들. 밀어붙이는 득구, 맞아나오는 불산. 좌측 쪽 번갈아 힘을 걸면서 빈틈을 내주지 않습니다. 훌치기, 후붙이기 이어가는 불산. 9분 06초 경과합니다. 자, 과연 몇 라운드에 승패가 갈릴 것인지 예측 불허의 경기입니다. 경기 시간 9분 30초 경과하면서 2라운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밀어붙이는 득구, 되치기를 시도하는 불산, 불산의 좌우치기 울장 쪽으로 계속 밀어붙이는 득구. 다시 힘을 모으고 있는 청소 득구입니다. 10분 01초 경기 3라운드로 진입했습니다. 자, 약간 더 호흡이 빠른 쪽이 홍소 불산. 울장을 바라보고 있는 청소 득구. 승리를 향한 강력한 투혼을 발휘하면서 최선을 다하고 있는 양측 싸움소들. 되치기를 시도하는 불산. 불산의 강력한 되치기입니다. 밑으로 파고들면서 밀어붙이는 득구. 되치기 시도하는 불산. 프로 싸움소들이 펼치는 수준급의 경기입니다. 불산과 득구의 한판 승부. 경룡체육 우수 등급 제10경기 지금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다시 전열을 가다듬고 있는 불산과 득구. 다시 불걸어 밀어붙일 작정인 득구입니다. 되치기 시도하는 불산, 불산의 정면 승부, 다시 되치기를 시도하는 득구.
볼 걸어 밀어붙이는 득구. 불산의 뿔치기 가능 공간을 허용하지 않는 청소 득구입니다. 일단 힘으로 볼 걸어 밀어붙이는 청소 득구의 작전이 과연 승리로 이어질 수 있을 것인지. 호흡을 조절하고 있는 홍소 불산. 불산의 위치가 지금 불안한 상황입니다. 약간만 밀리게 되면 위험에 빠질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위치에 놓여 있는 홍소 불산. 밑으로 파고들면서 최선을 다해보는 득구. 유연함과 영리함의 진수를 보여주고 있는 양측 싸움소들. 12분 44초 경과합니다. 3라운드 중반. 71%의 높은 승률 홍소 불산, 백남경, 강정규 무주의 싸움소입니다. 오늘 최진호 조교사가 독려를 맡고 있습니다. 청소 득구 오늘 하대성 조교사입니다. 13분대를 지납니다. 공격의 기회를 호시탐탐 엿보고 있는 불산과 득구. 득구가 뿔을 건 자세. 자, 머리와 뿔과 힘과 투지로 그들만의 정직한 승부의 세계를 살아가고 있는 프로 싸움소들입니다. 불산과 득구의 한판 승부. 3라운드 함께하고 있습니다. 14분 20초 지납니다. 자, 일단 시간 끌기 작전으로 기회를 기다리고 있는 듯한 양측 싸움소들. 되치기 시도하는 불산. 뿔치기. 빈틈을 놓치지 않는 불산.
불걸어 밀어붙이는 득구. 대등한 위치에 놓여있는 양측 선수들 신공 1초 2 경과했고 4라운드로 접어들었습니다. 밀어붙이는 득구. 아직까지 양측 모두 안정된 호흡을 보이면서 4라운드 초반입니다. 더 이상 밀리지 않는 홍소 불산. 자, 밀어붙이는 득구 대치기 시도하는 불산. 자, 불산의 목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공격보다 더 뛰어난 대치기 실력, 홍소 불산의 방어력이 상당히 빛났던 경기. 결국 홍소